약간 위험하지만 도로길로 가야 합니다. 그리고 완만하게 오르막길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저기 언덕 위에서 왼쪽으로 보이는 돌담길을 따라갈 건데요. 걷다 보니 또 갈림길이 나왔습니다. 저 길로 갑니다. 저기 마을이 하나 보이는데요. 느낌상 저기가 까까블랑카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확실히 겨울이라 나무들이 다 황량합니다. 딱히 구경할 수 있는 풍경도 별로 없고 이것은 이것대로 겨울의 멋이겠지요. 정말 맑은 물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수돗물이라도 마음 편하게 먹을 수 있다는 것이 그런 것 같습니다. 이제 조금만 가면 지금 콤포스텔라까지 204.6km 남았다는 거고요. 이제 4.6km만 더 가면 앞자리가 바뀝니다. 처음에 팜플로니아에서 출발했을 때 760이었고 어쨌든 600 가까이는 600 이상은 걸어가게 될 것 같습니다. 마을까지 온 것 같습니다. 여기 개들은 웬만하면 순하니까. Hola, buenos días.
까벨로 마을인 것 같은데 카페를 한번 찾아보고 1.3km 후에 먹고 마시고 쉴 수 있는 곳이 있다는 표시가 있습니다. 까까벨로스 지역인 것 같아요. 여기서는 Área de Descanso Service Area 까까벨로스라고 돼 있고요. 까까벨로 지역이고 콜세호 레귤라르도 마을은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이게 지면 표시 맞는 거니까 지금 여기 까까벨로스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냥 마을 처음이라 이렇게 보이는 걸까요? 지금 아까 폰페라다에서 여기로 왔고요. 지금 여기 온 상태고, 지금 술에 관한 얘기인데 술. 그 다음에 여기서 비에르소 여긴지 여긴지가 헷갈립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Verdad? Aquí Cacabelos. 아까 예. Bar open?
Cacabelos.
아, gracias. 동네가 그렇게 작진 않습니다. 집들이 되게 많이 보입니다. 확대해서 보니까. 그러니까 집들이 많다는 건 많이들 거주하신다는 얘기고, 그러면 분위기가 활성화됐다는 뜻이니까 일단 카페나 바나 레스토랑에 들어가서 잠시 쉬었다 가겠습니다. 여기 하는 줄 알았는데 오늘은 영업 안 한다고 하고요. 저기 200m 조금 더 가서 그쯤에 좌우로 갈림길이 있는데 거기에 레스토랑이나 바들이 좀 있을 거라고 그쪽으로 가보라고 하네요. 확실히 까미노 하면서 구경은 경치밖에 못할 것 같습니다. 스페인 관광은 다음에 날 잡고 따로 차를 렌트해서 하는 방향으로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기 막다른 곳까지는 가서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까까벨로스 마을에 카페 들어왔고요. 거기는 제가 감자칩을 시킨 것 같지만 사실은 콜라를 시켰는데 감자칩이 따라온 겁니다. 엄청 양이 많습니다. 제 때려 보이는 거는 이해하지 말아야지. 오늘은 까까벨로스에서 멈추기로 했습니다. 에타파 기준으로 내일 27.8km라 한 번에 넘을 수 없어서 오늘 17km 언저리로 멈추고 내일 길을 오늘 길을 합쳐서 한 37 되니까 반을 나눠서 하는 걸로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Con carta y todo. Si querés pulpo, acá ya tenés 24. Es salado.
Parece mucho.
Está salado el pulpo, ¿eh? Se le ha escapado la
여기 숙소 비용이나 숙소 정보에 대한 내용 같습니다. 그냥 오늘은 여기서 멈추고 또 실컷 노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휴, 이런 날도 있어야지. 오케이. 라 가예가 호스탈에 오늘 까까벨로스에 있기로 했고요. 17km쯤이고 여기는 요 가게는 한국 라면, 김치, 밥을 파는 곳이라고 합니다. 점심때 좀 이따 뭐로 갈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점심은 뿔뽀 문어 요리를 먹기로 했습니다. 생각보다 일찍 끝나서 뭔가 어색합니다. <laughs> 아르헨티나 오신 분이고요. 여기 문어 요리집이란 표시가 있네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페로 안녕.
Sí, adiós, whisky.
<laughs> Whisky se llama.
위스키? <laughs> 식당입니다. 아, 귀여워. 여기 가게 상징 심볼입니다. 이제 맥주 한 잔도 해야지요. 살라다. 비센테 메뉴는 살라다. 우리는 뿔뽀를 시켜서 보자.
¿Y cómo se pone para? Es que no, se me ha quedado para el día 6 de Reyes.
Very, very picante, 오케이?
Sí, este picante.
Picante, 오케이? No pic, 아, poco pic.
Paso me da.
No muy picante.
No muy picante.
Ahora, me da, ahora sí. Aquí no da, por ahí no.
있는 거 까먹고 먹었습니다.
Un avión, fletar un avión para 200 personas.
두 번째 요리는 치킨, potato, 샐러드,
¿Sabes lo que te quiero decir? Que fletar un avión
Claro, sí.
샐러드 요리.
no es lo mismo.
Si el avión no va lleno, no es negocio. Me voy a Eslovaquia a visitar dos amigas que conocí en otro camino. Y de ahí a Barcelona.
문어가 이따만한데요. 정말 맛있습니다.
O antes a Bélgica.
부드럽고.
Un amigo quiere que pase por ahí.
Pero no sé por qué.
¿Y vas a ver eso que me comentaste de tipo helado?
네, 디저트 메뉴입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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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초코 케이크입니다.
Frío.
Parece la...
Si quieres, dile que pruebe, a ver si le gusta.